이 물, 물건에 배치할 때도 제가 의식적으로 네모네모를 왼쪽에다 배치를 하고 동그라미, 동글동글한 걸 좀 의식적으로 오른쪽에 배치해서 그 구분 영역을 좀 지었어요.
음. 아, 그러네요. 어.
배치할 때. 그러니까 큰 composition뿐만 아니라 이렇게 책상 위에 있는 작은 것도 이런 식으로 한번 공통적으로 생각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아.
아까 동그라미 얘기했는데 동그라미 위에 막대기 같은 거 이렇게 되게 간단한 의미 없는 건데 그런 것도 제가 어떤 수직적 영향을 주려고 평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수직 그냥 막대기 아무 기능도 없는 거예요.
아, 네.
그냥 넣어놨어요. 뭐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하시면서 왜냐하면은 예, 그렇죠.
아, 요 막대기 말씀하신 거예요, 요거?
예, 예.
아,
이게 왜냐하면은 이렇게 보통 우리가 이제 스토리 위주로 한다고 하면은 이거 아무 의미 없는 거를 넣지를 못해요. 사람들이 그냥 이게 굉장히 어떤 그 예, 개연성을 하면은 감성적인 걸 방해를 할 때가 되게 많아요.
아, 그쵸, 그쵸. 아,
어떤 요새 왜 그런 스토리 위주로 설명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어떨 때는 마음을 비우고 스토리를 생각을 안 하고 이 감성적인 비주얼만으로 판단해야 될 때가 되게 많아요.
음,
저는 그러한 기회를 여러분한테 한번 더 오픈하시라고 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거를 저는 감성적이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아,
그 이론적인 걸로만 너무 하지 말고 이렇게 느끼면서 할 수 있게.
아, 아,
그래, 그렇게 해야지만이 어, 막대기 놨는데 반대로 하는 거예요. 막대기를 넣었는데 이게 스토리적으로 뭐가 돼야 되냐. 반대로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스토리적으로 하면은 절대로 저런 식으로 할 수가 없어요.
음.
배치를.
아, 그러겠네요. 너무 거기에 국한되어 있어서 이걸 또 어떤, 여기에 무슨 이야기를 만들어야 되지?
네. 그렇죠. 예.
막 계속 이러다가.
예, 그렇죠.
아, 또 좋은 새로운 시각 감사합니다. 저희가 요즘 유튜브에 한- 올리는 게 뭘 하나 올려도 개연성이 있어야 된다 막 이런데 또 거기에 너무 매몰되면 이렇게 또 한정될 수가 있겠네요.
아, 그렇죠.
또.
예. 제가 이제 프로세스를 만들려고 하다가 제가 실수를 했어요. 보니까 이 디테일을 이 너무 끝쪽에 만든 거예요. 그래서 사실 디자인 이론을 보시면은 자연에서는 이렇게 모든 게 모서리 쪽에 디테일이 걸리기 때문에 쪽에다가 디테일을 하라고 제가 설명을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하면서도 아, 이것 좀 이상한데 라고 하면서 보니까 어, 실수를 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저 디테일이 뭐 딴 게 아니고 노란색 보면 펜 구멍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에어 ventilate 좀 이상, 이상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페이지 보면 다시 수정을 해서 이쪽으로 다시 자리를 옮겼어요.
음.
이 디테일을.
아, 아까 여기서 네, 이렇게 옮기신 거죠?
아, 이게 이제 그렇죠.
네.
예. 어떠신가요? 그 옮겼는데 안콜님이 보시기에는.
어, 제가 보기에는 <laughs> 지금 그렇게요.
예.
어, 갑자기 질문하시니까 제가 선뜻 <laughs> 네, 네,
예, 제가 한번 설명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 약간 이제 이 떨어진 곳에서 배치를 하는 게 좋다고 제가 이제 설명을 했거든요. 왜, 왜 그러냐면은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은 이게 문학이나 음악의 클라이막스 위치랑 동일하게 디테일이 맨 끝에 가면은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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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되면은 여운이 없는 그런 무-, 문학의 형태로 끝나는 거예요.
음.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게 액, 액션 여-, 영화인데 액션 영화 한중간에 <laughs> 영화가 딱 끝나버렸어.
아, 그쵸, 그쵸.
그러면 사람들이 와, 이거 정말 크리에이티브한 새로운 방향이네라고 생각을 할지, 아니면은 이거 누가 만들다 잘못 만든, 만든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 예, 그렇지 할 거 아니에요.
아, 그쵸. 한창 재밌어지는데 딱.
그런 식으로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디자인도 그렇기 때문에 맨 끝에 두시면 안 되고, 아.
음.
여러분 잘 아시는 미켈란젤로가 있고 도나첼로 버전, 거기서 지금 보이시잖아요. 밑에 이렇게 칼을 내리고 있는 똑같은 거를 서로 다르게 표현을 한 거예요. 아티스트가 다 똑같은 아티스트가 아니고 한 사람은 조금 이성적으로 접근을, 그게 미켈란젤로예요. 어떤 질, 질서를 추구하는 이런 예술이다, 이 사람은.
네.
그 반면에 도나첼로는 좀 더 변화, 영화에서는 그걸 케이오스라고 했어요. 보면 포즈가 더 부드럽잖아요. 미켈란젤로 버전보다. 좀 더 여성스럽고 되게 감성이 더 강한 사람이, 예술가들이 다 감성이 있지만 그 중에서 또 분열이 돼 있는 거예요. 예술가조차도 좀 더 질서를 추구하고 딱딱한 걸 약간 하는 사람, <laughs> 반대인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나요?
음.
사실 배경과 캐릭터라는 것도 감성과 이성의 그런 분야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이 캐릭터 하시는 분들은 좀 더 감성적이고 배경보다 배경은 좀 더 이제 차분하고 질서를 추구하는 그런 성격이 많아요. 근데 배경이지만 그 안에서도 또 균열이 생기는 거죠. 그 안에서도 좀 더 감성적인 사람이 있고 좀 더 이제 이성적인 사람이 있는데, 그런 게 굉장히 저는 신선하고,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가 질서를 추구한다는 거는 뭐 사람들이 좀 뭐, 뭐라고 해야 될까?
네네. 네.
좀 그 남자들이 그런 성격이 많잖아요. 뭔가 변화가 없이 그냥 꾸준하고 그런 그, 예, 메이저라고 그걸 생각을 하고 감성적인 걸 여-, 여성이라고 생각한다면, 남성 중에서도 이제 그런 여성적 감성을 또 가진 사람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음. 음.
그런 사람들이.
예, 그.
그래서 그런 게 어, 정말 재밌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이어 붙여서 재밌기도 하고, 제가 이제 디자인할 때 굉장히 이렇게 쉬워지는 걸 느껴지면서, 그런데 이런 생각이 순수 예술이 아니면 이런 생각을 좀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음.
맞아요.
이런
네.
음.
아이디어들이 이게 명맥이 끊겼어요. 이게 지금 현대 미술로 옮겨가면서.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현대 미술에서는 이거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옛날 거를 가져와서 설명을 드리는 유일한 <laughs> 방법이 이 디자인 원리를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산책을 하다가 나무들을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이 침엽수와 활엽수에는 무슨 관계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를 열-, 예쁘게 그리자. 저는 그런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대신에 침엽수가 있으면 활엽수와의 무슨 관계가 있냐, 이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먼저 생각을 해요. 보니까 진짜 그렇게 돼 있는 걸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나이테의 강약이 침엽수가 훨씬 강해요. 활엽수보다.
아, 그렇네요.
보이시죠?
아, 그러
네.
아, 네.
네.
근데 이 자료를 볼 때도 또한 이런 자연의 법칙을 알지 못하면은 이 사람들이 이 자료를 그릴 때 지금 사진인지 모르겠지만은 이 샘플 사진을 제대로 안 그렸으면 이런 걸 못 느끼겠죠. 잘못 그리면은. 왜냐면은 밝기 차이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밝기 차이는 보통 사람 사실 관심 없잖아요.
아, 그쵸.
그냥 나이테가 몇 개인가 어떤 굉장히 그 지엽적인데 사람들이 관심이 있다.
음.
도형이 어떻게 생겨요? 그거만 관심이 있어요, 사람들은. 나이테 모형이 있는
음.
음.
나이테 개수. 그래서 그거를 그리는 데에 목숨을 걸지 마시고 두 개를 동시에 봤는데 어느 게 강약이 있냐, 어느 게 더 균등하게 돼 있나를 자료가 틀려도 의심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걸 보면은 잠깐만 이거 내 생각이랑 다른데 그러면 저는 <laughs> 어떻게 보면 좀 억지죠.
아.
내 생각이랑 다르다고 다른 자료를 찾아봐 좀 억지지만은 저는 정말 확신을 해요. 자연의 모든 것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처음부터 이 이런 노멀 맵이나 이 그래픽적인 걸 많이 하면은 그림자 쪽 이 중간 디테일 할 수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이게 뭔가 다 돼 보이잖아요. 이걸 하면은 완성도가 있어 보이는데.
음, 맞아, 맞아. <laughs> 네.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이게 전 자꾸 전 소세지 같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냥 소세지 같이 보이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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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동글동글하게만 보이고 이 면을 풀었다 쪼아졌다 하는 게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안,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저는 저기 맨 후까지 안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음,
먼저 이제 그 데미지나 크랙을 이게 랜덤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저는 요거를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왜냐면은 랜덤이라는 거는 이게 이해가 안 될 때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데미지나 크랙에 저는 분명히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어떠한 작은 부분에서 작은 힘이라도 먼저 받으니까 거기가 크랙이나 데미지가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디테일을 하고 나머지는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쵸.
옷주름은 우리가 처음에는 어렵지만은 뭐 옷주름 잘하는 사람들 보면 왜 잘 가르쳐 주잖아요. 몸의 구조가 어떻고 뭐 천의 질감이 어떻고 하면 그 알고 보면 랜덤이 아니다시피 이 크랙도 절대로 랜덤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이거는 에너지가 어디서 먼저 발현되고 서서히 사라지는가를 생각하고 하면은 잘 하실 수 있고요. 몰라도 디자인 원리를 알면은 집중과 풀어주기를 하면은 그럴듯하게 보여요.
음.
완전히 실사같이 못하겠지만은.